오늘은 사사기 십일 장과 십이 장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일 장은 기생의 아들이었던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어 암몬 자손을 물리치는 이야기입니다. 길르앗의 용사 입다는 기생의 아들이라는 신분 때문에 형제들에게 쫓겨났지만 하나님은 그를 이스라엘의 구원자로 선택하십니다. 암몬의 위협 앞에서 길르앗 장로들은 입다에게 도움을 청했고 입다는 자신이 지도자가 되는 조건으로 이를 수락합니다. 입다는 먼저 평화적 해결을 시도했으나 암몬 왕이 이를 거절하자 전쟁을 준비합니다. 이때 입다는 승리를 위해 하나님께 한 가지 서원을 합니다. 승리 후 집으로 돌아올 때 첫 번째로 마주치는 것을 하나님께 번제로 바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입다에게 큰 승리를 주셨지만 그의 기쁨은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집으로 돌아왔을 때 그를 맞이한 것이 그의 무남 동료였기 때문입니다. 입다는 큰 슬픔에 빠졌지만 서원을 지켰고 그의 딸은 두 달간의 애곡 후 순순히 아버지의 서원에 따랐습니다. 십이 장은 에브라임 사람들이 입다에게 시비를 걸고 입다가 그들을 물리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에브라임 지파가 전쟁에 참여하지 못했다며 시비를 걸어왔고 이는 큰 내전으로 이어져 사만 이천 명의 에브라임 사람들이 죽는 비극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입다는 육 년간 사사로 활동한 후 세상을 떠났고 이후 입산, 엘론, 압돈이 차례로 이스라엘을 다스렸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과 십이 장을 통해 입다의 경솔한 서원과 그로 인한 비극적 결과, 그리고 이스라엘 지파 간의 갈등과 분열을 보았습니다. 신중하지 못한 맹세와 분열은 비극을 초래할 수 있음을 기억하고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고 신중하게 행동하며 서로 사랑하고 화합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